충북에는 지난 이천십칠 년 기록적인 폭우로 수해를 입은 곳이 많았는데요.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된 가운데 아직도 복구 작업이 진행 중인 곳이 있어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황정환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청주에는 하루 장맛비가 이백구십 점 일 밀리미터 내려 그 수해가 극심했습니다. 도내 백여섯 개의 도로가 물에 잠겼고 농경지 삼천오백여 헥타르가 침수될 정도로 도내 피해 시설은 천삼백육 곳에 그 피해액만 오백사십칠억 원에 달합니다. 문제는 올해 장마가 시작됐는데 복구 작업이 아직도 완료되지 않은 곳이 있다는 겁니다. 당시 폭우로 범람한 청주 시내를 지나는 석남천이 그렇습니다. 순식간에 불어난 물에 나무나 돌 등이 교량 사이 수문을 막으면서 피해가 발생한 진 약 삼 년. 수해가 발생한 후 이 년이 지나서야 교량 철거 공사가 진행됐고 아직도 새 교량 공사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사의 공정률은 칠십삼 퍼센트 정도로 내년 이월은 돼야 준공이 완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석남천 재해복구 사업장에 투입된 금액은 사백삼십사억 원으로 정부 심의가 필요했고 피해 이후 하천 기본계획이 전면 수정되는 바람에 복구가 지연된 겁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의 수해는 백 년 빈들 훨씬 넘는 강우가 내렸기 때문에 그때 내린 강우를 기준으로 하여 하천 기본계획을 변경 수립하게 되었기 때문에.
붕괴 위험 가능성이 높은 도내 급경사지 정비 사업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도내 천이백칠십일 곳 급경사지 가운데 재해 위험도가 높은 곳은 총 백팔십팔 곳. 도는 지난해 칠십칠 개소 정비에 이어 올 연말까지 열네 곳의 추가 정비를 마칠 계획이지만 정비율은 사십칠 퍼센트 정도에 그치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전국을 비롯해 충북 지역도 본격적인 장마철에 접어든 상황. 기상청은 도내 지역 곳곳에 이십오일 새벽까지 시간당 십 밀리미터의 비를 뿌릴 것으로 보고 최대 팔십 밀리미터의 강수량을 예상했습니다.
정체전선이 한반도로 북상하고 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 영향으로 오늘부터 충북지방에 가끔 비가 내리면서 장마철이 들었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새벽까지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다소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모레까지 약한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일부 지지부진한 수해 복구 현장과 급경사지 지역은 또다시 위험에 노출된 채 올 여름 장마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HCN 뉴스 황정환입니다.